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 전문기업 유앤아이카입니다. 오늘은 장기렌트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긴 하지만 장기렌트 내가 이용해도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장기렌트를 알려면 장점이나 단점부터 알아야 하기 때문에 장단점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입니다. 대출로 잡히지 않아 신용등급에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장기렌트는 말 그대로 대여해서 타는 상품이므로 대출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무사고 보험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도 따로 보험 들면 저렴하겠지만 장기렌트 보험은 그 사람의 보험 경력과는 무관하게 보험료가 저렴하게 책정이 되므로 평균 보험가보다 저렴합니다. 세 번째, 사업자는 비용 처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매달 내는 렌트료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나오기 때문에 사업자분들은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장점입니다. 초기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심사 본 후에 보증금이 꼭 들어가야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신용등급이나 매출이 나쁘지 않으시면 무보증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 지출되는 비용이 전혀 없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건강보험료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본인의 재산으로 잡히면 건강보험료가 올라가는데 장기렌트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섯 번째 장점입니다. 캐피탈사, 즉 렌트사에서 미리 선점해 놓은 선구매 차량을 잘만 고르면 기다리지 않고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는 차를 계약 넣으면 최소 3, 4달인데 장기 렌트 같은 차량은 미리 선구매해 놓은 차량이 있기 때문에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간단하게 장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장기 렌트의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입니다. 보험 경력이 단절되므로 렌트가 끝나고 다시 일반 차량으로 구매할 때는 보험 경력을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단점입니다. 렌트 번호판이라 아직까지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 쓰시는 분들은 렌트를 안 좋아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좋은 차량에 렌트 번호판을 달고 다니면 사업하는 이미지가 있다고 하시면서 좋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세 번째 단점입니다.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이 발생합니다.
리스나 장기렌트는 약정 개월수가 있기 때문에 중도해지 시 위약금이 발생하며 그 금액이 작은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장기렌트 장점 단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장기렌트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월 납입금에 보험료와 자동차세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같은 차종을 놓고 월 납입금만 보면 리스보다 월 납입금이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비싸다는 개념이 아니라 보험료, 자동차세가 포함이 되어 월 납입금이 더 나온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무조건 렌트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엔 면세 가격으로 장기 렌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구매보다 잘 이용하시면 더 싸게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제일 좋은 건 일시불 구매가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장기 렌트 비싸기만 하고 하나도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건 왜 그럴까요? 그건 영업수수료가 비싼 장기렌트 견적으로 차량을 렌트했기 때문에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업체는 영업수수료가 0%이니 당연히 조건이 좋을 수밖에 없죠. 저희는 무조건 좋다는 게 아니라 영업수수료가 없으니 다른 곳보다 쌀 수밖에 없습니다. 영업수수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먼저 올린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견적받고 비교하시고 왜 0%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렌트 견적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희 업체에 꼭 견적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동차 리스 장기렌트 저렴하게 하고 싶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